강유정 대변인입니다. 브리핑은 세 가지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세션인 초청국가의 비공식 대화 부문하고요. 그리고 업무 오찬 관련해서 하고 마지막으로 유에이이와의 정상회담, 면담 관련해서 브리핑하겠습니다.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오전 이천이십오 년 APEC 정상회의의 첫 번째 세션인 초청국가의 비공식 대화를 개최했습니다. 회의에 앞서 이루어진 APEC 회원 정상 개별 영접은 오전 아홉 시 이십 분경 크리스탈리나 게오르기에바 아이엠에프 총재를 시작으로 시진핑 중국 주석에 이르기까지 진행됐습니다. 멕시코의 에브라르도 경제부 장관은 멕시코가 홍수로 인한 국가 비상사태라 셰인바움 대통령이 직접 오지 못해 안타까워했음을 전했고, 이재명 대통령은 언젠가 다시 셰인바움 대통령을 만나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마크 카니 캐나다 총리에게 이 대통령은 한화오션 거제 조선소를 잘 다녀왔는지 물었고, 카니 총리는 한국이 제공해준 헬기와 조선소가 매우 인상적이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착한 시진핑 중국 주석에게 이 대통령은 만나게 되어 반갑다고 전했고, 시 주석은 경주가 아주 오랜 역사를 가진 도시라고 들었다면서 매우 인상적이고 좋은 곳이라는 감상을 전했습니다. APEC 정상회의에 앞서 어제 이 대통령은 시진핑을, 시진핑 주석을 진심으로 환영한다는 뜻에서 갓 만든 따뜻한 황남빵을 한식 보자기에 포장해 경주의 맛을 즐기시길 바란다는 메시지와 함께 전달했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중국 측 대표단을 위해 황남빵 이백 상자를 추가로 보냈습니다. 이에 시 주석은 오늘 이 대통령을 만난 자리에서 황남빵을 맛있게 먹었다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외교부 장관에게 중국 외의 모든 APEC 회원국 대표단에게도 경주의 명물인 황남빵을 선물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네, 에이박 업무 오찬 관련해서 브리핑하겠습니다. APEC 정상회의 세션 일 종료 후 이재명 대통령은 APEC 기업인 자문위원회인 에이박 업무 오찬에 참석했습니다. 이 대통령과 APEC 정상들은 에이박의 건의사항을 청취하고 에이박 위원들과 AI 및 인구 구조 변화 방안 및 민관협력 방안에 대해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이번 대화에는 캐나다, 필리핀, 태국, 호주, 칠레, 싱가포르, 뉴질랜드 정상을 비롯한 APEC 회원 대표들이 함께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한국이 APEC 의장국으로서 서비스, 디지털 경제, 투자 활성화, 구조개혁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그간 합의된 사항들의 이행을 점검하고 견고한 민관 협력을 통해 모두가 성장의 기회와 과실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하겠다 했습니다. 아울러 이 대통령은 마크 카니 캐나다 총리 등과 함께 소그룹 토의에 참여해 에이박 위원들과 에이아이 및 인구 구조 변화 대응을 위한 민관 협력 방안을 논의하면서 에이아이와 인구 문제를 미래를 결정짓는 중대한 도전으로 진단하고 우리 정부의 대응 정책과 투자 계획을 소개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재명 대통령과 칼리드 아랍에미리트 연합국 왕세자 면담 관련해 브리핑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오전에 이천이십오 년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APEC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 우리나라를 방문한 칼리드 빈 모하메드 빈 자이드 알 나호얀 아랍에미리트 연합국 왕세자와 면담을 가졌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천이십삼 년 왕세자 책봉 이후 처음으로 이루어지는 칼리드 왕세자의 방한을 환영하고 앞으로도 한국과 유에이이 양국이 긴밀한 협력을 통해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더욱 발전시켜 나가자고 했습니다. 이 대통령과 칼리드 왕세자는 상호 신뢰를 기반으로 굳건히 발전하고 있는 양국 관계를 더욱 전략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분야로 확장할 필요성에 공감을 표하고 국방, 방산, 투자, 에너지 등 분야에 더해 에이아이 등 첨단 기술 분야에서의 협력을 보다 더 강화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이 대통령은 양국 간 문화협력도 잠재력이 큰 분야라고 하면서 수많은 국제적 관광 명소를 보유해 전 세계 각지의 관광객이 찾아오는 관광대국 유에이이가 현재 중동 지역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K컬처 확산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했습니다. 칼리드 왕세자는 한국의 소프트파워, 문화적 역량에 특별하고도 대단한 감명을 받았다며 깊은 존경을 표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칼리드 왕세자의 부친인 모하메드 대통령과도 가까운 시일 내에 직접 만나서 양국 간의 특별 전략적 동반적 관계 발전 방향에 대해 심도 있는 논의를 이어가기를 기대한다고 했습니다. 이상 오전에 있었던 일정에 대한 브리핑은 마쳤고요. 네, 질문 받겠습니다.
네, 먼저 여기 받고 넘어가겠습니다. 엠비씨 정상빈 기자 먼저 받겠습니다. 네.
네, 대변인님, 엠비씨 정상빈입니다. 그 말씀 주신 시진핑 국가주석 관련해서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원래 국가 알파벳 순서에 따르면 뒤에서 다섯 번째 등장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가장 마지막에 등장하기도 하고 또 텀이 좀 있어서 뭐 의전상의 해프닝이 있었던 건지 아니면 중국의 뭐 어느 정도 의도된 시간 조절이라고 보시는지 또 여쭤보고요. 그리고 내일 어쨌든 한중회담을 앞두고 있는데 어제 이 대통령이 어, 한반도 핵무결, 핵 문제 해결을 위해 중국의 역할이 절실하다 이런 말씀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내일 좀 어떻게 협조를 구하실지도 같이 여쭤보고 마지막으로 조금 사소하긴 한데 국빈 방문이니까 뭐 친교 일정이나 선물 증정 같은 게 뭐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혹시 뭐 전례를 보면 문화재 관람, 공연 감상 이런 게 있는데 어, 좀 허용 가능한 범위에서 설명 미리 좀 주실 수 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 시진핑 중국 수-, 주석이, 어, 조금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늦은 시간 도착한 이유는 저희가 외교부를 통해서 좀 자세한 상황을 알아봐야 된다라고 해서요. 제가 저희 외교부 통해 의뢰해놨고, 어, 정확한 사유나 이제 알려드릴 수 있는 가이드가 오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내일 그 이재명 대통령과 시 주석의 만남에서는 어, 두 분 다 지방에서 정치를 시작하시기도 하고 민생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모토 아래서 양국이 직면한 민생 문제 해결에 대한 주제가 하나, 어, 채택이 될 거고요. 다른 이야기들의 의견 교환 요소로 보자면 그 연장선상에서, 그러니까 민생 문제 연장선상에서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 실현이라는 평화의 문제에 대해서도 논의하기로 의제 협의는 봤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마 내일 국빈 방문이기 때문에, 어, 이루어질 일들은, 어, 일종의 그 의전은 미국 방문과 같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요. 뭐 이를테면 뭐 경주 박물관에서 시작이 된다라거나 뭐 취타대 뭐 호의가 있다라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미국과 유사한, 아, 거의 같은 네, 의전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뭐 의장대 서열이나 이런 부분들 말씀드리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국가 정상들끼리 서로 주고받는 선물에 관해서는, 어, 여러분들이 이 선물에 에, 단독 경쟁이 심하다는 말을 들어서 제가 곧 엠바고를 걸어서 공지를 드릴 예정이니까 네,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실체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아까 손 드셨는데 질문 괜찮, 먼저 아까 손 드셔서 하고 박지원 기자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게 같은 질문일 수 있는데요. 그 그러면 시진핑 주석이 마지막에 도착하면서 이 대통령과 이제 사실상 같이 입장을 했는데 그럼 이것도 그러면 원래 계획된 건 아니었던 건지 좀 궁금합니다.
맞습니다. 네. 음, 그 부분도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저희가 그 화-, 계획이었는지 아니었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두 분이 나눈 대화 내용, 내용들이 제가 이제 두 분 들어갈 때 따라 들어가면서 들었던, 걸어 들어가면서 하셨던 얘기가 경주가 되게 역사가 오래된 깊은 도시로 알고 있다. 그리고 매우 아름답고 좋은 곳이다. 이런 얘기들을 나누면서 회의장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네. 박정현 기자님. 네.
대변인 코리아타임즈 박지원인데요. 저는 오늘 그 열 시에 있었던 일 세션이 모두 발언 이후에 비공개로 전환됐잖아요. 그런데 그때 말씀하신 정상들의 발언 중에서 시 대통령의 발언은 뭐 신화통신 등으로 공개가 됐는데 나머지 정상들의 발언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 보도자료 나온 거 보면 거의 내용이 나, 나와 있지 않은데 좀 추가적으로 어떤 논의가 됐는지나 이런 건 저희가 추가적으로 알 수 있는 뭐 배포 계획 있으신지 아니면 뭐 말씀 내용이 좀 궁금해서요. 감사합니다.
네, 비공개 정상들의 발언이고요. 그 중국 측 언론에서 나온 보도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중국 입장이 있는 거고요. 저희가 어, 주재국 입장에서 다른 나라 정상의 비공식 발언을 또 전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메모는 다 해놨고요. 어, 만약에 나중에 이런 부분에 어, 서로 양해가 이루어진다면 가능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지금은 비공식 발언이었고, 네, 그런 점에서 각국에서 발표되는 것들은 모르나 저희가 다른 정상들의 발언을 어, 따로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네. 다른 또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저 티비조선의 최민식입니다. 그 조금 전에 시주석의 연설문을 보면 그 다자간 무역 체제를 수호해야 한다, 다자주의와 또 더블유티오 체제를 강조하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사실 최근 중국이 한화오션에 가한 제재 같은 것도 내일 회담에서 좀 잘 풀릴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좀 해도 되는 상황인가요?
네, 저희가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문제는 민생의 문제와 평화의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진전시켜 나갈 것이다라고 예고를 드릴 수 있고요. 이 세부 사안은 내일 사후에 어떤 이야기들이 오갔는지에 대해서 브리핑할 때 말씀드릴 수 있을 듯 합니다. 네. 다른 질문 없으시면 네, 정리하겠습니다.